취임 한 달짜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자, 누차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한 달 만에 기자회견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정치인들이 기자회견을 한다라는 건요, 그동안 자신들이 뭘 했고 앞으로 뭘 할 건지 밝히는 건데 한 달밖에 안 된 사람이 뭘 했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야말대로 쇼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중요한 건 이 이재명의 한 달짜리 기자회견 관련돼 가지고 열심히 명비어 천가를 부르며 심지어 찬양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예상 가능한 것처럼 바로 명비씨예요. 자, 어제 명비씨 타이틀을 보십시오. 실용, 통합, 파경, 이재명의 30일, 한 달 만에 바뀐 대한민국이라 말합니다. 자, 여쭤보겠습니다. 도대체 한 달 만에 뭐가 바뀐 거죠? 이재명이 방탄된 거밖에 없지 뭐가 바뀌었는지 저는 참 이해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고, 중요한 건 이 한 달 만에 우리 국민 삶이 나아졌습니까? 우리 국가가 뭔가 국익을 창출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야말로 명비씨의 또 한 번의 명비어 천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가장 신경 쓰는 게 뭐라고요? 이번 기자회견에 있어서 짜고 치는 게 아니냐. 그렇다 보니까 사전조율 없이 일문일답이란 얘기까지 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30일짜리 기자회견에 사전 조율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자회견 자체가 더 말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포장지를 또 깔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명비씨가 이렇게 보도를 해요. 약속 대련은 없었다. 명함 뽑기에 희비 갈린 기자들. JTBC도 이렇게 보도합니다. 짜고 친다 의심 싹 날린 현장, 이재명 회견 디테일 공개. 자, 지금 이재명이 가장 신경 쓰고 있는 사전 조율 관련돼서 MBC와 JTBC가 어떻게 포장지를 깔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요. 저는 요즘 보면은 이게 딱 떠오릅니다. 네. 자, 이재명이 딱 손을 들면 어떻습니까? 소위 말하는 언론들이 명비어 천가를 부르면서 개딸들과 함께 질질 짜며 박수를 치는 모습. 그야말로 이게 바로 이재명의 한 달을 나타내주는 사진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런 과정 속에서 이재명의 문제점, 더 나아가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에 대해 언론사들 기자들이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고 지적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면 문제를 지적하지 않는 걸 넘어서 아예 이것을 왜곡하며 이재명 정권을 옹호해주고 있잖아요. 문제가 뭐죠? 그건 기자가 아닙니다. 그건요, 오히려 이재명의 수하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자, 이렇다 보니까 그동안 명비씨와 JTBC가 보도했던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어떤 것? 우리가 그렇게 말했었던 팩트, 그들이 어떤 걸 왜곡했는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천륜 입향적인 부동산 대출 규제, 이로 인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라 말씀드렸죠? 풍선 효과가 나올 거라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명비씨 뭐라 그랬습니까? 풍선 효과 물음표라며 풍선 효과가 없을 것처럼 얘기했고, 심지어 어제는 뭐라 보도했냐? 대출 규제 발표 날 당일 취소 14건, 서울 집값 18주 만에 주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당일 취소 14건이 주춤할 만한 <laughs> 일입니까? 그야말로 명비어 청가를 또다시 부르고 있다라는 건데요. 근데 어쩌죠? 명비씨 기자 여러분들, 풍선 효과가 나고 있어요. 아, 말했잖아, 난다고. 지금 집값 풍선 효과에 강남 3구를 넘어 양천, 영등포, 과천, 분당이 확 뛰었습니다. 어느 정도 뛰었냐? 이 정도 뛰었어요. 2배 가까이. 이게 풍선 효과라고요. 우린 분명히 나온다고 말했는데 명비씨는 안 나온다고 말했잖아요. 그리고 명비씨가 지금 얘기했던 서울 집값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자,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6월 2일까지만 하더라도 0.19였던 게 0.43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의 그 강력한 대출 규제에 불구하고 0.40밖에 안 떨어졌어요. 잠깐 주춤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명비씨가 풍선효과 물음표라고 말했지만 정말 자신들에게 오히려 물음표를 던져야 될까라고 제가 반문해보고 싶습니다. 결국 뭐죠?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기자가 기자 역할을 안 하면요, 이런 망신을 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명비씨뿐만이 아니잖아요. 한 군데가 더 있지 않습니까? 바로 JTBC입니다. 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북한의 핵폐수와 관련돼서 JTBC가 뭐라 그랬습니까? 팩트체크라고 타이틀 달며 문제 없다는 식으로 보도하면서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했어요. 자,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JTBC 과거 후쿠시마 때는 안 그랬다 말씀드렸습니다. 일예로 후쿠시마 현지 가서 특집 방송했고요. 일예로 우리나라 해양과기원이 일본의 오염수 도착하려면 10년 걸린다. IAEA도 일본의 방류 3km 지나면 영향 없다라고 말했는데 공포감을 조성한 거 누굽니까? JTBC입니다. 7개월 뒤 우리나라 제주도 앞바다로 온다고요. 아무런 근거 없이 이러한 공포감을 조성하며 선전선동했던 게 바로 JTBC입니다. 근데 갑자기 뭐하고 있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북한 핵폐수와 관련돼서는 문제 없다는 식으로 팩트체크란 타이틀까지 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쩌죠? 이게 지금 또다시 왜곡이 걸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이 방송에서 JTBC가 뭐라고 하는지 좀 간단하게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네, 그런데 이 정부가 발표하는 결과도 못 믿겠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가 사실을 알면서도 은폐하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국내 주요 지도 서비스에서 이렇게 북한 예성강의 하류가 표시되지 않고 있다는 게 그 주장의 근거입니다. 정부가 정보를 숨기기 위해서 이 지도 노출을 막았다는 건데 저희 오늘 해당 업체 확인을 해봤더니 모두 국내 지도에 비해서 이 해외 지도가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을 뿐 데이터를 수정한 적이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김혜미 기자와는 여기까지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셨죠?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지도와 관련돼 가지고 네이버, 카카오, 구글 지도와 관련돼서 지도 변경이 없었다라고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 JTBC가 팩트체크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국내 지도에는요, 예성강이 표시가 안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왼쪽부터 네이버, 카카오, 구글로 돼 있는데 구글 오픈 지도에는 분명히 표시돼 있는 예성강이 네이버와 카카오에는 표시가 되지 않으니까 야, 이거 뭐야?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JTBC는 이와 관련돼서 팩트체크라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들었다라는 거예요. 국내 지도에 비해 해외 지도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을 뿐 데이터를 수정한 적이 없다라고 네이버와 카카오 측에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걸 JTBC가 팩트체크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게 아닌 걸 보여드려야죠. 뭘 보여드릴 거냐? 이걸 보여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요. 왼쪽은 2025년 네이버 지도예요. 오른쪽은 2023년 네이버 지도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뭔가 하나 차이점이 있지 않나요? 뭐가 있습니까? 이게 있습니다. 2025년에는 메워져 있는데 2023년에는 강이 흐르는 게 보여요. 명확히 보이죠? 이게 뭐냐? 니들이 안 바꿨다는 예성강입니다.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JTBC 뭐라 그랬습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국내 지도에 비해 해외 지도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을 뿐 데이터를 수정한 적이 없다 그랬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데이터 수정을 했네. 2023년까지만 있었던 예성강이 2025년 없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데이터 수정 안 하고 가능한 일입니까? 이 얼마나 웃깁니까? 자, 그럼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야, 이거 우연의 일치겠지. 우연의 일치기는. 자, 여기 보시면요. 뭐라고 써있죠? 교동도라고 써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 교동도와 관련돼 가지고 이 지도가 우리가 점쳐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어떤 게 있냐면요. 후기가 있어요. 오늘 교동도에 다녀왔어요 라고 2018년 어떤 한 분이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캡처를 했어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신규 여러분들? 엄연히 예성강이 보이잖아요. 2018년에도 보였던 예성강이 2023년에도 보였던 예성강이 갑자기 왜 올해는 안 보입니까? 이래놓고 JTBC는 뭐라고요? 이와 관련돼 문제 없다 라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래도 문제 없습니까?
이래도 그냥 어물쩍 넘어갈 거예요? 아니, JTBC 어디 갔습니까? 과거에는 어떻게 했다고요? 후쿠시마와 관련돼가지고 현지 방송했잖아요. 심지어는 분명 우리나라 해양과기원이 10년이라 말했고 IAEA도 3km라고 말했는데 7개월 만에 온다라고 말했던 게 JTBC 아니겠습니까? 제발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왜 후쿠시마와 관련돼서 윤석열 정부를 공격할 때는 그렇게 열심히 뛰던 기자분들이 왜 이제는 팩트체크라고 하며 북한 핵폐수와 관련돼서 이재명 정권을 향해서는요 마냥 이렇게 순한 겁니까? 제발 과거 JTBC의 모습을 좀 보여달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생각을 해보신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도 상식적으로 일본의 후쿠시마는요, 우리가 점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라는 IAEA의 감시를 받고 있고요. 우리 원자력 기술진들이 실제 검사까지 하러 갔어요. 근데 북한 할 수 있습니까? 북한은요, 핵시찰을 안 하게 해요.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못 갑니다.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일본의 후쿠시마가 더 위험하겠습니까? 북한의 핵폐수가 더 위험하겠습니까? 당연히 핵폐수가 더 위험하죠. 누구? 북한이. 근데 어떻게 후쿠시마 관련돼서는 그렇게 물음표를 던지면서 북한 관련돼서는 아무런 물음표를 안 던지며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하는 게 이게 얼마나 비상식적인 얘기냐고요. 지금 뭐라닙니까? 검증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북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자, 이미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북한이 우라늄 폐수를 정화 없이 서해에 흘렀다라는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 사진이 뭡니까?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예성강이 흐르는 평산 우라늄 공장 침전 폐수 하류 방류와 관련된 위성 사진이 나왔잖아요. 자, 어떤 게 나왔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침출수 방류와 같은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계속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2026년에 보이지 않았던 녹조 현상이 2018년부터 보여졌고 그와 관련돼 하수처리나 과정에서 생기는 침전물인 슬러지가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1.9헥타르에서 7.5, 16.6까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북한이 우라늄 공장에서 뭔가를 흘려보냈다라는 거고 그 흘려보내는 과정 속에 녹조가 발생된다라는 건 강이 더러워지고 있는 거고 그 과정 속에 슬러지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건 침전물이 있다라는 증거라고요. 그럼 뭐겠습니까? 여기서 뭘 흘리겠냐고요? 당연히 북한 핵폐수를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무엇이냐? 자, 여기가 어딥니까? 평산 우라늄 공장입니다. 평산이라는 곳이에요. 이 평산이 왜 중요하냐면요. 자, 이미 국제원자력 IAEA가 과거부터 여기는 북한이 핵시설을 가동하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심지어는 미 싱크탱크도 여기는 공장을 계속 가공하고 있다라고 말한 게 바로 북한의 평산 우라늄 공장입니다. 우리만의 주장이 아니라 국제원자력기구, 미국의 싱크탱크가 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북한이 어느 정도 양의 핵무기를 만들 수가 있느냐? 20개를 매년 만들 수 있도록 우라늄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여쭤보는 겁니다. 북한이 우라늄을 생성해요. 그러면 그와 관련 찌꺼기가 나올 것 아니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문제를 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어느 정도냐면 신규 여러분들, 최근에 위성사진이 걸렸습니다. 이거 올해예요, 올해. 평산 우라늄 정련 공장에서 새 시료 탱크가 포착이 된 겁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자, 우라늄의 제조 과정은 이렇게 돼요. 우라늄을 추출하면요, 그걸 담으려는 드럼통이 필요하고 그와 관련돼서 우라늄이 고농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라늄을 정광하기 위한 시료 탱크 드럼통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게 어떻게 되냐? 보시면 2024년 9월 23일만 하더라도 몇 개입니까? 8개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2023년 11월 6일이 되니까요, 뚜껑 없는 시료 탱크가 하나가 늘었고, 이게 또 시간이 지나서 12월 4일이 되니까 뚜껑이 덮였습니다. 바꿔 말하면 2024년 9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8개였던 북한의 시료 탱크가 시간이 지나 한 개가 늘어난 겁니다. 이 말은 뭐죠? 이 공장이 가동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우라늄이 생성이 되고 있고, 그 우라늄으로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고 있고, 그 과정 속에 당연히 핵폐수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것뿐입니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사진 보십시오. 자, 2023년 12월 14일입니다. 딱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평산 우라늄 공장에 사진이 찍혀요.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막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다 구멍을 왜 뚫은 걸까요? 드럼통 심으려고, 핵폐수 심으려고. 그런 식으로 뭐까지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펜스 쳤고요. 심지어 그 주변에다가 방공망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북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규 여러분들. 이런데 우리가 이걸 그냥 넘어가요? 우리가 이걸 의심을 안 합니까? 이래놓고 지금 이와 관련해서 이 정권은 입을 다물고 있고, 민주당도 입을 다물고 있고, 소위 말하는 명비어천과 언론들은요, 보도를 안 하며 JTBC는 팩트체크라고 문제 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어떤 게 나오고 있습니까? 이런 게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성강 방사능, 후쿠시마 핵폐수 초과하는 수출이 검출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후쿠시마 앞바다보다 50배가 넘게 검출이 되고 있대요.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JTBC는요, 팩트체크를 똑바로 하세요. 더 나아가 예성강 앞에 가서 방송 좀 해주십시오. 지금 이 문제가 보통 사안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겠습니까? 이런 과정 속에 이재명은 오히려 북한의 편을 들어주며 윤석열 정권의 군사 쿠데타 계획을 북한이 잘 견뎠다라고 말하는 거 넘어 어제 기자회견에는요, 남북관계를 부부 클리닉처럼 이어한 게 중요하대요. 자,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북한이 지금 뭐하고 있죠? 우라늄 공장을 늘리고 있어요. 가동하고 있습니다. 뭐를 위해? 핵무기를 개발하기 위해. 심지어 그 과정 속에서 핵폐수를요, 지들 멋대로 흘려보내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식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부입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네? 핵무기를 만들어 우리 국민들을 위협하는 걸 넘어 핵폐수를 서해로 흘려보내 우리 국민들의 식수까지 위협을 하는데 그게 부부냐고. 적이지. 정신을 차리세요. 정신을. 네? 자, 문재인 뭐라 그랬습니까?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적실하게 설명이 됐다면서요. 아니, 비핵화 의지가 있는 인간이 연료통을 넣습니까? 우라늄 시설을 농축을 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야말대로 좌파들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물어보는 겁니다. 민주당 과거 일본 후쿠시마 관련돼서는요, 매일같이 대규모 장애퇴장했잖아요. 그 과정 속에 우리 국민 세금을 1조 5척이나 쓰게 만든 게 민주당 아닙니까? 근데 참 신기한 게 북한이 핵폐수를 던지니까 통일부도 문제없다, 원안위도 문제없다, 이재명은 입국단, 민주당도 입국단, 오히려 명비어 청가 부르는 언론들은요, 이걸 쉴드를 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근거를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요, 다른 방송에서 나오는 근거가 아니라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찾아서 보여드린 거예요. 사진 자료를 제가 한두 개 보여드린 게 아닙니다. 지도도 보여드렸죠. 위성사진 보여드렸죠. 그와 관련된 수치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래도 음모론입니까? 그럼 여쭤보는 거예요. 민주당이 내세우는 음모론은 정치적 투쟁으로 나가며 국민 세금까지 써가는데 왜 우리가 제기하는 문제에 대해서는요, 마냥 음모론이다 가짜뉴스라 말하며 손가락질만 합니까? 아니, 똑같이 국민의 생명이란 기준 아래서 후쿠시마가 문제가 된다면 북한도 문제가 돼야죠. 말씀드렸잖아요. 북한은 감시가 안 됩니다. 일본 후쿠시마는요, 국제 원자력기구 감시라도 하죠. 우리 원자력 국내 진위 가서 점검이라도 하죠. 북한 가능하냐고. 연락도 안 되는데 이들이 이것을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하고 있지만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우리 안 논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지금 북한이 어느 정도냐면요. 얼마 전에 정은이가 눈물을 짰습니다. 뭐를 위해? 우크라이나 파병군 모습을 첫 공개하면서. 이거 뭐죠? 쇼하는 거죠. 그 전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파병 보낸 걸 북한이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는요, 대놓고 인정을 하며 북한 주민들한테 그걸 알려가면서 정은이가 울먹거린다는 사진을 보여주며 쇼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러는 걸까요? 결국에는요, 더 보내려고 하는 거죠. 이미 북한이 러시아에 3만 명을 추가 파병하겠다라고 말하며 실제 위성사진에 수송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은이는 왜 보내는 걸까요? 돈 버니까. 실제 김정은이가 러시아 파병 대가로 1년간 7,200억을 받습니다. 자, 보세요. 김정은이가 1차로 몇 명을 보냈냐면요, 북한군 1만 5천 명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받은 돈이 얼마라고요? 1년간 7,200억이라고요. 근데 이번에 2차로 얼마 보낸다는 겁니까? 무려 3만 명, 두 배를 보낸다는 겁니다. 그러면 1만 5천 명 보냈을 때 7,200억 받으면 3만 명은 얼마까 신기로 1조가 넘어가, 1조가. 이게 지금 북한의 상황이에요. 이러니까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진 겁니까? 당연히 리설주랑 김주애가 구찌백 메고 까르띠에 시계 차고 있는 거죠. 어떤 식으로? 바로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북한의 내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재명은 이와 관련돼서 태연하게 부부 클리닉처럼 이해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야말대로 얼마나 이 문제를 인식을 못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한 번도 북한과 대화를 단절해 본 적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먼저 북한 대화를 단절해 본 적이 없어요. 단절은 누가 했습니까? 정훈이가 먼저 했습니다. 연락 끊었죠. 심지어 그렇게 민주당이 좋아하는 9.19 군사합의 파기까지 정훈이가 먼저 했다고 일방적으로. 북한 문제가 점점 더 대두되고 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북한의 핵무기뿐만이 아니라 북한의 러시아 파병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핵폐수까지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이에요. 근데 참 신기하게 민주당 좌파들은 일본과 관련돼서는 그렇게 연일 뛰어가며 자신들의 정치적 모멘텀으로 선전선동을 해가고 있지만 북한과 중국 관련돼서는요, 그 어떤 얘기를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국 원자력 돌리며 핵무기를 늘려가고 있어요. 북한 원자력 돌리며 핵폐수와 관련된 핵무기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핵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건 그와 관련된 폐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어떠한 감시를 받지 않고 있는 북한을 향해 우리가 마냥 믿어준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비정상적입니까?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 분명히 문제가 되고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국민의힘은 왜 하다가 말아요?
일개 유튜버인 저도 지금 사진 자료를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게 어느 정도 문제가 있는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국민의힘 그 많은 국회의원들은 보좌진을 데리고 뭐합니까? 아니, 이와 관련돼 가지고 한 번 내뱉고 JTBC에서 문제 없다고 얘기한 그냥 스리슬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예성강 앞이라도 가보세요. 강화도 앞이라도 가보십시오. 거기서 좀 뭐라도 해봐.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문제 제기와 싸움은요, 단타가 아니라 장타입니다. 말씀드렸죠? 민주당 좌파들이 후쿠시마를 몇 년 동안 했다고요? 1년 내내 했어요. 1년 내내. 윤석열 정부 초기 1년 내내 반일 선동을 일삼으며 윤석열 정부의 한일 관계 정상화를 막기 위해서 1년 내내 후쿠시마 선전선동했다고요. 근데 국민의힘은 어떻게 한 달을 못 갑니까? 어떻게 일주일을 못 갑니까? 제발 단기적으로 하지 말아라. 기자들한테 사진 찍히고 내 이름 석자가 언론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일을 장기적으로 벌였을 때 어떤 게 문제인지를 국민들을 설득하는 것이고, 그 설득하는 과정 속에서 국민들과 함께 이 정권의 문제점을 외치는 겁니다. 그게 진짜 민생이고 정치예요. 자, 보는 것처럼 국민의힘이 사실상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이들이 장기적으로 끈기가 없는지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 자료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혼자 보고 끝내지 마시고 더 많은 분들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시간 순서대로 자료를 싹 보여드렸어요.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식수가 걸린 문제다. 라는 말씀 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깐충 여러분 감사합니다.